안녕. 지금은 저녁 아마도 열 시? 지금 급하게 카메라를 킨 이유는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무슨 언박싱이냐면요. 제가 헤드셋을 샀어요. 에어팟 맥스 사기를 당했잖아요. 그래서 에어팟 맥스를 샀냐? 아닙니다. 왜냐면 제가 그 사기당한 기간 중에 저희 회사분 에어팟 맥스를 하루간 대여를 해가지고 회사에 있는 동안 좀 써봤었거든요. 근데 너무 무거운 거야. 머리가 약간 이렇게 휘청일 정도로 너무 무거운 거예요, 제품이. 그래서 이걸 내가 사도 열심히 잘 쓸 수 있을까? 막 그런 생각이 드는 거지. 맥스에 대한 그 환상이 다 깨져버렸어. 그래서 좀 가벼운 헤드셋을 찾아야겠다. 일단 노이즈 캔슬링 되는 헤드셋 애플, 소니, 보스 이렇게 있더라고요. 근데 전 소니는 그 핏이 별로 저랑 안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일단 패스를 했고 결국에는 보스로 샀습니다. 근데 이제 보스의 어떤 제품을 샀냐면요. 이번에 새로 나온 짠! 요거는 보스 울트라 새로 나왔어요. 이게 진짜 새로 나왔어요. 네이버 라이브 통해서 구매를 했거든요. 얘는 진짜 정품입니다. 가짜가 아니에요. <laughs> 노이즈 캔슬링 성능이 훨씬 더 좋아졌대요. 큐씨 사십오보다도 더 성능이 좋아졌다고 해요. 가격은 한국 발매가가 사십구만 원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하, 이게 오늘 배송이 왔는데 내일부터 쓰고 싶어가지고 지금 피곤해 죽겠는데 영상을 찍고 있는 거예요. 이거 빨리 언박싱을 해봅시다. 이렇게 또 예쁘게 뜯는 선이 있죠. 짝퉁 아닙니다. 정품이에요. 와우. 음. 짜잔! 벌써 엄청 가벼워. 이런 케이스도 같이 주네요. 짠! 하하하하하하하! 드디어 손에 넣은 나의 첫 헤드셋. 이렇게 한번 써봅시다. 여기 left right 잘 보고, 아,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스무스하게 늘어났던 것 같아요. 좀 늘려서, 오, 엄청 편하네. 엄청 쨍기는 거 하나도 없고 엄청 가벼워. 이, 이거 헤드셋이 이렇게 가벼워야. 지금 노래를 들어보고 있는데 노이즈 캔슬링 키고 제 목소리가 제 귀에 안 들려요, 잘. 약간 이 음악과 나만 <laughs> 있는 느낌? 대박이다. 잡을게.
너무 사길 잘한 것 같아. 내 목소리 안 들려. <gasps> 이거 진짜 벌써 너무 잘 산 것 같아. 내일부터 이제 행복하게 출퇴근을 할 예정입니다. 출근할 때 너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저는 이제 그만 안 들려. <laughs> 저는 이제 잠을 자고 내일 요거를 끼고 어, 회사에 가는 그런 영상 브이로그를 찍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내일 봐요.
안녕하세요. 이거 좀 사보셨어요.
빨리 저걸로 뽑으세요.
이게 소금빵이에요?
그렇다네요.
우와.
네, 다 거치.
저 와이라노. 아, 죄송합니다. 표준으로 할게요.
서울말 해주세요, 서울말.
왜 이러지?
나도 프로.
아, 알아보여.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거 그냥 쓰던데.
좋다.
음, 저거 색깔 엄청 예쁘던데?
화이트?
샌드.
샌드?
그 먹기 좀.
빵 들어가던데.
소금빵으로? 맛있다.
이거
샀어요. 대박. 나도 요새 알아보는데 너무 어, 너무 이뻐.
이거 왕, 왕신상.
아, 진짜?
완전 가벼워. 이거 한번 써봐요. 저 샀어. 완전 난조요. 들려? 내 목소리 들려? 내 목소리 안 들리죠? 안 들려요? 안 들린다. 들려? 내 목소리 들려?
진짜
그쵸?
고민해봐야겠다.
그리고 이렇게 여밀 수 있다고 이렇게.
아오.
이렇게 쪼매 다닐 수 있어.
헉, 너무 좋다. 아, 나 근데 진짜 알아보고 있었는데 사십일만 원? 사십구만 원? 그럼 알아봐야겠네. 너무 좋다. 근데 이거 해보니까 너무 좋네. 너무 가볍고.
영업 상품.
구매하겠습니다.
근데 막 키는 케이스도 있어서.
추가 정보를 입력하지 않았을 경우에도 이거는 완전 상품을 어느 시점에 구매하게 시킬 거냐가 진짜
이거는 은빈이가 좀 기분 안 좋다니까 회사로 보내줬어요. 그래서 회사분들이랑 나눠 먹을 예정. 음흠. <laughs> 나인님 절대 안 나오더니 요새 <laughs> 조금씩 나오고 있어.
근데 나도 나도.
나는성은 이번 주만 세 번째 출연.
그러게 왜 이렇게 다들 이렇게 적극적으로 변했어? 소극적이었는데 분명히.
아니 근데 나 원래
드십시오, 드십시오. 유명한 거랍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니 여기 빨미카레가 진짜 맛있어요. 다른 데 이 맛이 안 나.
아니 빨리빨리 피피인 줄 아는 거 아니다.
또 맛있게 아각한 거가 없어.
괜찮지. 내가 한번 물어볼게.
음.
이 사람 집에서 이런 거 안 드신대. 이 사람?
더티하네.
잘 끊다.
<laughs> 마약 쉽게 끊었지.
그러니까 담배도 잘 끊고.
탕후루는 지금 한 열 번 try해서 드디어.
그러니까 마약이 더 심해.
그런 거.
공덕이 또 탕후루.
서울 사람이 뭐 하냐고.
셀러는 내 지방 사람인지 모른다.
한 명은 나 진짜 서울 사람인 줄 알았다. 저 연예인이 무슨 서울 사람인 줄 알았다.
아니 그
한날은 서울 사람
했다.
사람 완전 사투리 사람이잖아요.
아이가.
그 사람
사투리 사. 그렇게 많다.
성우님 내 잘 쓰죠?
완전 잘해, 완전 잘해. 근데 요새는 저도 한 번도 못 들었어요.
봐라. 아, 해주세요. 서울 사람.
저도 못 들어.
한번 한번 해봐봐요.
돈, 돈 줘야 합니다.
<laughs> 아 그래요? 서울말로 해요?
네.
오.
방금 성훈이 말투 진짜 서울 사람 같다. 그래요? 이거 나 따라해야지.
서울 사람이잖아.
그래요?
<laughs> 그래요?
이거 약간 서울 사람 같다.
성우님 서울 사람 아니에요?
저 완전 서울 사람.
얘 완전 완서.
완전 서울 완.
완서.
나 완지. 완전
완지.
완마.
아, 엄마.
아니 완마 완대. 대구에서 살았어요.
아.
완마.
아, 뭐야? 아, 뭐야? <laughs> 아니, 뭐 하세요, 진짜.
아, 이거 아니 아니 그 초크슬이 안 된다. 아니 내가 할게 차라리. 에이 나.
오.
근데 우리 못해 근데.
오.
이제 민자 하면 돼.
퇴근, 퇴근. 야, 합정역인데 지금 혼자 저녁 먹고 들어갈까? 집에 갈까 고민 중. 집에 가야겠다.